행복과 성공을 바라실 텐데요. 아이의 감정에 부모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아이의 미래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미국의 가족치료 전문가 가트맨 박사는 부모의 양육 태도를 네 가지로 나누고 각각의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추적 조사를 했는데요. 여러분은 과연 어떤 부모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영아, 무슨 일이야?
아빠, 어떡해. 금붕어가 죽었어.
어제까지 멀쩡하더니 금붕어가 죽었네. 지영아, 뭐 그깟 일 갖고 그래. 오늘 아빠랑 피자 먹으러 갈까?
싫어, 안 먹어.
아, 왜 그래? 너 피자 좋아하잖아. 자, 웃어봐, 응?
하지마, 아빠. 안 먹는다니까.
그럼 아빠가 다른 금붕어 한 마리 사줄게. 자, 가자. 응? 자.
금붕어가 죽었어.
에이, 난 또 뭐라고. 지영아, 그깟 금붕어 한 마리 때문에 그래? 누가 들으면 엄마 아빠 죽은 줄 알겠다. 응? 뚝 그치고 어, 어서 가서 씻어. 지영아, 아빠가 빨리 씻으라고 했지? 아빠 안 들을래?
금붕어가 죽었어.
어, 금붕어가 죽었네. 아이고, 그래서 우리 공주님이 이렇게 슬프구나. 그래, 슬프면 울어야지. 실컷 울어라.
아빠 미워. 아빠 금붕어 사랑해. 아빠 미워. 아빠 미워.
지영아, 왜 그래?
축소 전환형이나 억압형 부모 아래서 자란 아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무시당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감정 대처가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특히 억압형의 경우는 자신감이 부족하고 또래 관계에 어려움을 느낍니다. 또 반형 부모는 아이의 감정을 받아주기만 할 뿐 행동의 한계를 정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사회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떤 부모가 좋은 부모일까요?
금붕어가 죽었어.
어, 금붕어가 죽었네. 아이고, 우리 지영이 그래서 우는구나. 지영이 마음이 많이 아프겠네. 예쁜 금붕어가 죽어서.
아, 우리 지영이 사랑해. 우리 지영이가 좋아하던 금봉어가 죽어서 아빠도 속상하고 슬퍼. 네가 이름도 지어줬었잖아, 그치?
응, 미미야. 근데 미미가 죽었어.
아, 미미였구나. 지금 우리 딸 기분이 어때?
너무 슬퍼. 저 금붕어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어.
아빠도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 근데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가 없잖아. 금봉어를 다시 살릴 수도 없고, 우리 금붕어랑 멋있게 이별하는 방법을 생각해보면 어떨까?
그런 무덤을 만들어주고 싶어.
그래, 어, 그거 좋은 생각이네. 아빠랑 아파트 마당에 묻어주자. 우리 딸 아직도 많이 슬퍼?
아니야, 이제, 이제.